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런즉 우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 얻었음, 얻은 이것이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며 하나님의 선물이라. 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의 선물을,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이 인도하는 온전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그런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네, 성령을 통해 베드로는 고넬료와 만남을 갖게 됩니다. 고넬료는 자신이 본 그 환상을 베드로에게 설명하며 베드로에게 말씀 듣기를 원했습니다. 고넬료와 그의 가정이 구원을 받으며 성령이 임하게 됩니다. 이제 하나님의 선민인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 구원과 성령이 임하게 되는 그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유대인 중심으로 복음이 전파되었다면 이제는 이방인이 전도의 대상임을 분명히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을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에게 전해지는 그런 신학적 의미를 갖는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 사건으로 교회가 태동되었지만 아직 신학적으로 완전한 구원의 의미를 제자들 역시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믿던 그리스도인들이 유대교로 돌아가며 율법과 전통을 어떻게 다루어야 되는지 갈팡질팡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초기 신학, 어, 신약 교회는 여전히 이방인들과 관련 없는 예수님의 구원이라면 이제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 장을 통해 고넬료의 가정으로부터 이방인에게 성령이 임하는 사건으로 이방인에게 첫 세례가 주어집니다. 즉 이방인이 유대교로 개정하지, 유대교로 개종하지 않은 상태에서 세례를 받는, 다시 말해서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에게 세례를 주는 일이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사도행전 십오 장에 베드로 설교를 하면서 고넬료의 이 성령 강림 사건이 이방인에게 구원이 임했다는 성령의 역사를 증거하는 그런 설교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겉모습의 신분, 인종, 성별 등 사람의 외적인 부분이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 구원이 열려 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모든 민족이 그리스도로 구원받는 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이며 본질입니다.
신약의 복음서에 세례 요한으로부터 시작된 이 하나님 나라의 메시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며 그 복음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구원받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나무에 달려 대속하신 그 사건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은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셨던 그 창조의 역사의 회복이며 하나님의 또 새로운 창조입니다. 만물이 주께로부터 나오고 주로 말미암아 또 주께로 돌아가는 그 말씀이, 복음이 유대인을 통해 이방인에게 흘러가 예수를 통해 온 세계가 평하게 되며 회복해, 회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타락으로 하나님과 멀어져 있던 우리의 인생이 원수의 자리가 아닌 자녀의 자리로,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로 회복해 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의 통한 회복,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우리의 모든 부정한, 우리가 선하다고 여기지 않는 모든 그것이 그리스도의 보혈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방인들에게 내린 그 성령 충만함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오늘도 부어지는 하나님의 능력, 믿음으로 우리가 반응할 때, 믿음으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개했을 때, 주께로 돌아올 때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능력. 오늘도 우리 어떤 영역이든 우리가 주저하고 있는 그 영역 가운데 같은 새로운 하나님의 구원의 문이 열리는 복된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복음이 유대 자신들의 것이 아닌 온 열방에 예수를 기다리는 선한 신, 신실한 그 모든 영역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주님을 기다리는 그 영혼들에게 복음이 선포되며 화평과 평안이, 샬롬이 선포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다시 회복시키는 주님의 보혈의 능력이 이루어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